최근 들어서 한 이, 삼 년 동안, 이, 삼 년, 이 년, 이 년 정도 주제나 제목 묻는 문제, 원래 그 뭐지? 그 수능특강 영어독해 연습은 고난도 교재처럼 요즘엔 작동되어지기 때문에 주제 제목이 없었어. 그러다가 재밌는 거는 삼 학년들이 보는 모의고사에서 주제 제목이 이제 삼 점이 배점이 돼. 그러면 내가 내, 내가 생각할 때는 보기를 어렵게 만들거나 또는 이 번은 보기를 어렵게 만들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삼 번은 사실 선생님은 이 사람이 누군지 알아. 선생님은 과학 철학을 좋아했기 때문에 폴 파이어아벤트의 책을 사놓고는 읽지는 않았어. 재미없어가지고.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데 칼 포퍼 논쟁에도 얘가 등장하고 막 그러거든. 근데 이런 좀 낯선 소재를 출제 기법으로 쓰는 기법들이 있는 거야. 한번 이 번, 삼 번 한번 빨리 한번 들어가 보자. Deforestation, 일단 첫 번째 요 단어를 조심해야 돼. 선생님이 예전에도 드라이브란 단어가 시험 문제의 킬러가 될 수가 있는데 뭐냐면 운전하다 말고 명사로 드라이브는 충동이나 욕구 이런 심리학적인 소재로 나올 수도 있고 사실 드라이브에서 제일 중요한 건 드라이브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가 하면 목적어를 어떤 식으로 내몰다, 뭐뭐 하게끔 만들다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사실은 driving force, 얘가 추진력이야. 추진력이야. 그러니까 요 표현들은 요 표현을 알면 드라이브가 어떤 문제로 나와도 위협적이진 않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부러 드라이버를 이렇게 집어넣은 거야. 그러면 산림 난벌, 산림 파괴를 촉발하는 요인들은 뭐 이렇게 해석해야 돼. 그것들은 굉장히 다양하고 또한 달라진다라고 했어. 뭐에 따라서? 국가나 지역에 따라서 state를 주라고 여긴다면. 그렇지? 다양성이지. 그럼 산림 난벌의 다양한 원인이야. A number of important study, 몇 가지 중요한 수많은 어떤 중요한 연구들이 시도를 했는데 자, 시도를 했다는 얘기는 성공하지 못했다는 얘기야. 뭐를? 자, 일반화시키고 large number of local study, 해당 지역의 지역적인 어떤 수많은 연구들을 다 모으려고 모아서 일반화시키려고 시도했어. 이러한 작업은 그러나 hamper, hamper라는 단어 외우는 게 나아. 항상 긍정의 단어보다 부정의 단어는 위협적이야. 응? 왜냐면 요즘에는 부정어를 이용해서 역접 효과도 발휘하기 때문에 항상 긍정의 단어보다 부정의 단어는 일부러 챙기는 게 나아. 어떤 사실에서 방해를 받냐면 대부분의 드라이버, 아까 내가 얘기했지. 이 드라이버가 킬러였던 거야. 산림 난벌을 촉발하는 원인에 대한 대부분의 정보가 자, 연구 방법의 문제야.
Quantitative. 양적으로. 그러니까 실증적이라고 해도 돼. 양적이지 못하고 so that 그 결과 그 결과 few는 긍정이야, 부정이야? 자, correlation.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 상관관계야. 인과관계가 아니라. 응? 자, 직접적인 양적인 어떤 상관관계가 거의 만들어져 만들어지지 못해. <coughs> 특정한 산림 남벌과 특정한 어떤 활동 사이에 개연성 있는 상관관계를 수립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야. 그런 왜 원인이 일어났는지 그걸 원인 결과를 규명하지 못했다는 얘기를 장황하게 쓴 거야. 조심할 거. 요즘에 계속 나오는 게 quantitative, 그 다음에 correlation 이런 거야. 이런 게 이제 실증적 연구야. 응? 실증적 연구야. 그러면서 자, 앤젤리슨과 자, 카이모비치는 리뷰 검토했대. 백사십 개의 백사십 개에 달하는 경제적 모델에 관한 분석, 경제적 모델을 분석을 했는데 그 모델들은 뭘 분석했냐면 자, 아까 얘기했던 거 똑같이 이번에 이제 들이 cause를 썼어. 드라이버가 원인이야. 그치? 이걸 이제 cause라는 단어 썼지. 원인들을 분석하는 백사십 개의 경제적 모델을 검토했고 그들이 발견한 것은 분사구문이지. 자, 그러면서 proximate. 응? 자, 근접 원인이야. Approximate가 약 대략이지. Approximate가 근접하다야. 자, 가장 가까운 원인을 찾고 있을 때 어? 여러 가지 요인들 각 지역마다 개별적으로 산림 남벌, 산림 훼손들이 이루어지는 원인들이 다 다른 거야. 그러니까 가장 근사한 원인을 찾고 있을 때 산림 남벌은 종종 뭐랑 결부되어져 있냐면 뭐의 존재, 얘가 원인이지. 도로를 더 많이 만들려고 하거나 higher agricultural price, 농산물의 가격이 크니까 농지를 더 확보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열망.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옥수수 가격이 폭등을 해. 그러면 산림을 훼손해서 옥수수를 더 심으려고 했겠지. 뭐 그런 거야. 그 다음에 low wage. 난 이거는 잘 모르겠어. 임금이 싼 게, 아, 임금이 싸니까 산림을 훼손해서 거기에 농사를 짓는 거 가능하겠다. 그치? 개연성 있지? 그 다음에 부족인데 이건 뭔지 알겠지? 농장 이외에 대체적인 경제활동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아마존 밀림, 브라질 같은 경우 아마존 밀림이 사실 브라질이 뭐 신흥 개도국이고 나름 이제 그 중남미에선 그 모범적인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서 농사 농업 이외에 다른 분야가 많이 발달하진 못한 거야. 전체 노동력을 흡수할 만큼. 그러니까 뭐야? 사람들이 자꾸만 뭐를 해? 농사를 짓는 게 유일하게 먹고 살 수 있는 벌이가 되면 농업 이외의 경제활동, 고용이 부족한 거지. 이해되지? 전부 다 뭐 산림훼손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럴싸한 이유들이 나와. Also. 자, 또한 자, it에 동그라미 있죠. 이건 일부러 연습하는 거야.
이때 it은 뭐야? 계속 글이 열거나열되고 있는 거 느껴져? 그럼 reading이 빨라져도 돼. 특별한 경우 나는 반전이 있을 거라고 보지 않는다는 거야. 어? 예측 독해를 할 때 it이 가목적어야. 그들은 또한 자, it이 가목적어 that 이하가 진목적어고 likely possible인데 뭐 할 가능성을 고려해 뒀냐면 자, 정치 어, 정책의 어떤 변화, 정책의 어떤 개혁인데 자, that절 내부의 동사가 increase야. 그치? 그러면 여기도 봐. 얘가 주어가 두 개야. 주어 일, 주어 두 개. 그치? 경제적인 어떤 libera, liberalization, 경제적인 어떤 자유화와 결부되어 있는 정책상의 개혁과 관련된 어떤 조정 정책들이 실제로 산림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 봐봐. 경제적 자유화라는 걸 쉽게 생각하면 돼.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뭐지? 그 뭐를 보지? 그 자연보호구역 그런 것들이 있잖아. 근데 서울 그 도심의 서울 도심의 자연보호구역은 계속 지금 줄어들고 있어. 왜? 도시로의 사람들 서울 도시값을 잡으려고 하니까 계속 뭐를 신규 아파트, 신규 택지를 조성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얘기하는 그것들이 결국 뭐야? Economic liberalization이야. 경제적 자유행동을 하고 그것은 조정 정책이 만들어지면 산림 자연보호구역으로 묶여져야 되는 어떤 산림에 대한 압박이 커지겠지. 그치? 자연스럽게 일어난 거야. 또한 그들은 그러나 그들은 뭘 지적했냐면 많은 연구들이 뭐를 methodology 방법론이야. 아까 얘기했지. 제대로 된 실증적 연구가 아니라는 거야. 응? 잘못된 방법론을 체크했고 따라서 이번에는 왜 quality를 썼어? 양적인 연구나 어떤 인과관계를 따진 연구를 해도 품질이 좋은 거야? 데이터의 결과가 나쁜 거야? 데이터의 결과가 나쁜 거야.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뭐를? 자, 명확한 어떤 명확한 결론을 만드는 것을 어렵게끔 만들었다. 오형식이야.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야. 그치? 굉장히 목적어가 길어졌지. 자, macroeconomic factor, 거시 경제적인 어떤 요인들이 실제로 산림 파괴에 어떤 역할을 담당하는지 명확한 결론을 내리는 거 어렵게끔 만들었다. 처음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뭐야? 어렵다야. 그치? 그럼 원인 분석이고 선생님이 difficult가 눈에 들어와. 제목이나 주제는 특히 제목 주제는 약점이 있어. 자, 선생님 뭐 하나 봐. Ways가 나온 문제 해결 방법 제시가 돼야 돼. 선생님 뒷부분 보지도 않아. 이걸 문제 해결 방법 제시를 뻗어나가 안 나가? 안 나가? 그 다음에 중요성, 당위적인 명제가 있어 없어? Should나 그거로 뭘 주장을 펼치지도 않아. 그냥 끝이야. 그 다음 necessity도 마찬가지야. 필요성. 요 두 개는 당위의 명제 should, must 같은 것들이 있거나 important 같은 게 있어야 돼.
주제가 좀 더 쉬워. Challenge. 자, 어떤 도전이나 과제인데 밸런스가 뭐여? 여기까지 뻗어나갔어, 안 뻗어나갔어? 자, 환경 보호는 forestation 보호가 돼야 돼. 정책과의 균형 얘기 아니야. 그치? 그럼 누구한테 X쳐? 주인공은 얘가 아니라는 거야. Economic development가 아니라는 거야. 응? 얘는 원인 중에 하나로만 거론되지. 보기도 빨리 보면서 단락의 전개 방식으로 판단하는 거야. 그럼 reading이 정답과 오답의 경계를 만들 때 조금만 더 빨라져. 조금이라도 더 빨라진다는 거야. 오케이? 응? 응.